오래전부터 중국에서 전해져 오는 장진호 전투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6.25가 터진 후 마오쩌둥은 비서에게 미군에서 가장 강한 부대가 어딘가 질문합니다. 비서는 미 해병 1사단이다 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답을 들은 마오쩌둥은 그러면 미 해병 1사단을 괴멸시켜라, 군대를 파견하라. 이렇게 해서 장진호 전투가 시작되었다는 이야기인데요. 요즘 이슈가 되는 영화 장진호에 대한 영상을 제작하려면 아무래도 영화는 봐야 객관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집 근처 영화관에서 관람했습니다. 스크린이 장찌 영화 하나 빼고 모두 장진호였습니다. 이렇게 밀어주는데 흥행이 안 되는 것도 이상한 거죠. 장진호는 러닝타임만 2시간 57분이나 되는 장편 영화였고요. 제가 영화광이라 스탠리 큐브릭이나 리들리 스콧 같은 감독들의 장편 영화들도 중간 휴식 없이 집중해서 즐기는 사람이지만 이번 영화 세 번 정도 중간에 보다 나올 만큼 집중하기가 좀 어려웠던 현실감이 많이 부족한 전개가 특히 아쉬웠는데요. 원래 애국주의 영화인 건 알았지만 그래도 감독이 패양별이를 만든, 여기에다 장동건의 무구까지 만든 첸카이커 감독에다가 영웅본색 동방불패를 만든 홍콩의 서극 감독이 함께 감독해서 제작된 공동 작품이라 일말의 기대를 가지고 봤는데요. 영화 시작 후 1시간 10분부터 시작된 전투씬 20분 정도, 이 전투씬은 정말 액션에 재능이 있는 서극 감독의 능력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 여기에 비교적 잘 고증된 전통 우리 한옥과 농촌 풍경은 그나마 볼만했는데 나머지 2시간 반 중에 지상 액션씬을 빼면 CG는 상당히 부자연스럽고 이런 대규모 자본이 투입된 영화의 후시 녹음도 나오고 중국식 신파가 끊임없이 반복되면서 자꾸만 시계를 보게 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중국이 그동안 항미원조에서 승리했다고 주장하면서도 이슈화하지 않고 외면했던 장진호 전투를 역대 최대 자본을 들여서 만들고 역대 최대 흥행 작품으로 선전하는 이유는 아마 장진호 전투가 미국과 중국이 정면으로 부딪힌 역사상 최초의 대규모 전투였고 표면적으로 중국이 미국의 정예부대를 전선에서 퇴각시킨 전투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영화가 장진호 전투 초기에서 끝나는 이유는 당시 중국 지원군 지휘관들의 무리한 작전 전개로 수만 명의 지원군 병사들이 미군과 싸워보지도 못하고 얼어 죽거나 동상을 입은 참상을 영화에서 재현 안 해도 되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확실한 건 만약 이 영화가 우리나라나 다른 나라에서 만들어졌다면 영화는 아마 지휘관들이 전략적인 판단 미스로 군은 심각한 피해를 입었지만 병사들은 최선을 다해 싸웠다, 이런 스토리로 만들어질 텐데 그 부분이 바로 중국과 우리의 가치관의 차이라고 봅니다.
국가를 위해 희생한 군인들에 대한 지휘관들의 실수로 억울한 희생이 발생했다면 국가는 그들의 희생에 대해 책임지고 또한 사과해야 한다. 이게 우리가 가진 보편적인 생각인데 이 영화를 보면서 그리고 장진호 영화를 비판하는 중국인들을 구속하는 걸 보면서 중국은 확실히 우리처럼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영화의 큰 줄거리는 절강성에 사는 오백리, 오천리, 오만리, 오씨 삼형제 이야기입니다. 첫째 오백리는 둘째 오천리와 참전했던 국민당과의 내전에서 전사했고 6.25가 시작되면서 막내인 오만리는 가족도 모르게 참전, 둘째 오천리가 중대장인 7중대에 배속되면서 영화는 시작됩니다. 여기에 마오쩌둥의 아들이 3명이라는 것을 암시하면서 첫째는 사망, 막내는 상하이에서 실종, 둘째가 6.25에 참전, 이렇게 마오쩌둥과 오천리 형제를 대비 복선 깔고 스토리가 전개됩니다. 영화는 오천리가 이끄는 7중대 150명의 병사들이 방한복도 제대로 갖춰 입지 못한 채 미군과 장렬히 싸우다 전 중대원이 영하 40도가 넘는 강추위에 동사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반면 영화는 7중대 병사들이 중국 남방지역인 상하이 지역으로부터 개마고원 장진호까지 지휘관들의 무리한 병력 이동 때문에 방한복도 챙기지 못하고 전선에 투입해서 영하 40도의 강추위 속에서 얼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한 묘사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저는 보면서 태극기를 휘날리며 라이언 일병 구하기 그리고 블랙호크 다운 이렇게 세 편의 영화를 많이 참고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장진호 전투라는 사실을 주제로 만든 역사 영화라면 아무리 중국 영화에서는 사람들이 날아다닌다고 해도 말이 안 되는 장면들을 최소화해야 설득력이 있는데 어이없는 스토리 구성과 비현실적인 액션 장면들이 많아서 이게 역사적인 사실에 기반을 둔 영화였는지 의심이 좀 들었습니다. 중국 측의 기록을 보면 실제 중국 지원군의 20군 59사단 177연대 6중대, 64단 180연대 2중대, 27군 84단 242연대 5중대 이렇게 3개 중대, 3개 중대면 거의 일개 대대병력인데요. 2명만 생존하고 나머지 병력은 모두 동사했습니다. 영화 장진호는 중국 정부가 그동안 제작해온 상감령 등 6.25를 주제로 한 애국주의 영화와 사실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르다면 스케일이 훨씬 거대해졌고 첸카이커나 서극이 감독으로 나서서 액션과 대화신이 아주 세련됐다는 거, 이건 볼만했습니다만 그 외에는 다른 중국의 애국주의 영화와 차별을 두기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러닝타임 2시간 57분의 장진호를 보면서 아무리 애국주의 영화라도 이건 좀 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중 몇 가지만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영화 초반 조선지원군 사령관 팽덕회와 마오쩌둥의 대화 장면에서 팽덕회는 동부전선 장진호에서 미군과 대결할 부대를 지원해달라고 요청합니다.
只能在战场上
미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감행한 직후라 미군은 38선을 넘지도 않았는데 팽덕회가 타임머신 타고 미래를 다녀온 것도 아니고 어떻게 두 달 후 미 해병 1사단이 장진호로 진군할 줄 알았을까요? 영화 처음부터 이런 장면이 나와서 이런 건 사실 6.25 전쟁 역사 팩트체크만 해도 바로 수정할 수 있는 내용이었는데요. 주인공인 7중대 중대장 오천리는 생전 처음 보는 미군 탱크를 탈취해서 1인 3역을 합니다. 혼자 탱크를 조종하고 포탄을 장전하고 전차포도 혼자 능숙하게 다룹니다. 더욱 놀라웠던 건 미군 탱크에서 발사한 포탄을 전차포로 정확히 맞춰버리는 정말 캡틴 아메리카도 하기 힘든 액션 장면에서는 잠시 이게 서극 감독의 홍콩 액션 영화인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오천리의 7중대는 주간에는 미 해병 1사단과 대치하다가 야간에는 미 7사단의 31연대를 기습 공격하는 동에서 번쩍 서에서 번쩍하는 내공을 시전합니다. 더구나 일개 중대병력이 미 육군 연대병력이 포진한 진지를 공격해서 연대 깃발을 뺏는다는 장면에서는 사실 영화를 이걸 계속 봐야 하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하지만 장진호 전투에서 폴라베어 연대가 연대 깃발을 중국 지원군에 빼앗긴 건 사실입니다. 소총 들고 미군 탱크에 진격해서 탱크를 수류탄으로 파괴하는 건 그나마 영화라서 봐줄만한데 이 바주카포로 미군의 F4U 코르세어 전투기를 격추시키는 장면은 더구나 역사를 기반으로 한 장면에서 이런 장면은 자제했어야 하는데 너무 오버였다고 봅니다. 중국 지원군 총사령부에서 팽덕회 사령관 옆에서 근무하던 마오쩌둥의 아들 마오제닝이 뜬금없이 최말단 부대인 7중대에 공격 명령이 든 문서를 전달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총사령부와 수백 킬로 떨어진 최전선 부대를 축지법을 써서 다녀온 것도 아니고 감독은 이게 말이 된다고 만들었는지 궁금합니다. 반면 당시 중국 지원군의 전투력은 확실히 인정받을 만했습니다. 6.25에 참전하기 1년 전까지 국민당 군대와 치열하게 전투를 벌인 군대, 병사 개개인 모두 몇 년간의 실전 경험을 쌓아온 백전노장 군인들이라 2차 대전을 승전으로 이끈 미 해병 1사단이나 미 육군 7사단 병사들도 중국 지원군 구병단 병사들과 전투에서 만약 화력 지원이 없었다면 반드시 이긴다고 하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이런 팩트를 기반으로 영화를 만들었다면 그나마 인정해줄 수 있는데요.
영화 장진호는 6,800억 원이 넘는 흥행 수입을 거둔 영화지만 영화를 본 모든 중국인들이 이 영화를 좋게 평가하는 건 아닙니다. 중국의 유명한 언론인이면서 경제잡지 부편집장 출신인 라창핑은 영화 장진호를 비판했다는 이유로 SNA가 폐쇄된 후 어제는 해남 산야공안국에 체포, 현재 구류 상태입니다. 라창핑은 영화 장진호에 대해서 반세기가 지났지만 중국인들은 아직도 명분 없는 이 전쟁에 대해 반성을 하지 않고 있다. 마치 지휘관들이 잘못된 명령을 한 번도 의심하지 않고 복종해서 억울하게 얼어 죽은 지원군 7중대 병사들처럼 이 전쟁에 대해 평가하는 건 의미가 없다고 보는데 현재 한국과 조선을 비교해보면 확실히 알 수 있는 것 아닌가. 이런 내용을 자신의 웨이보에 올려 현재 체포된 겁니다. 라창핑은 영웅열사를 모욕했다는 죄명, 중국의 영웅열사법이라고 있습니다. 으로 10월 7일 구속됐습니다. 어떤 내용이 중국의 영웅열사를 모욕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10월 11일 또 한 명의 네티즌이 사회 혼란을 야기시킨다는 이유로 체포돼서 현재 10일간 구류 처분을 받았습니다. 영화 장진호는 개방한 지 일주일 만에 5,100억, 어제까지 6,800억 원의 흥행 기록을 세웠습니다. 사실 이 영화는 제작 단계부터 흥행 실패가 불가능한 영화였습니다. 영화가 제작된다는 뉴스가 나올 때부터 중국인들은 이 영화는 아이언맨과 같은 블록버스터가 아니고 주성치의 쿵푸허슬과 같은 코미디 영화는 더욱 아닐 거라는 거 처음부터 다 알고 있었습니다. 전 중국의 언론이 수년 전부터 홍보해주고 9천만 명이 넘는 중국 공산당원들이 단체 관람만 해도 중국 영화 흥행 기록을 깨는 건 시간 문제. 더구나 일주일에 10월 국경절 연휴에 때맞춰 개방됐고 대부분의 극장들 스크린을 온통 장진호로 도배돼서 다른 영화를 볼 선택의 폭이 제한된 환경에서 흥행 기록을 못 세웠다면 그게 뉴스거리가 됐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